그냥 공업도 있어요 8, 8, 8, 4, 5, 4, 3, 2, 2, 3, 3, 2, 1, 3, 2, 1, 1, 2, 3, 2, 1, 2, 3, 2, 1, 1, 2, 3, 2, 1, 2, 1, 2, 1, 2, 1, 2, 1, 2, 1, 2, 1, 2, 1, 2, 1, 2, 1, 2, 1, 2, 1, 2, 1, 2, 1, 2, 1, 2, 1, 2, 1, 2, 싸워서 있을 거 역소리에 좀 해봐, 디팅들. 역소이할수 있잖아요. 한수. 알아어래웨이드웨스트에뭐 치고 있는 거 없죠? 메인 콜러핑, 어, 색컬핑. 알로, 언미, 파이보 3, 2, 1. 샬로 샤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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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샤로. 맥형 맥형 뒤에 같이 왔어 헤드 번 헤드 번 헤드 번 나이스 나이스 앞에 로 어허 조금 안돼 우리 밤 케어 해줘야 돼 나이스 밤 본크론 왔어 들어와요 웨스트 웨스트 비켜 풀자위좀헤 비켜 풀 싸게 나가지 마요. 불을, 불을 여기 붐. 싸이 조심. 온다. 온 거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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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거미. 거미. 피웨이 나이스 밤. 쿠시. 나이스 쿠차. 찰로 레디. 밥 찰로. 5 4 3 2 1 샷. 아, 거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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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거미.

클 5, 4, 3, 2, 1, 샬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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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로아 컴백 컴백 아 가드는 씨발 1초 1초 차이 갑이 문 퍼센테이지 확인해줘 계속 계속 수료 중이에요 9 9에선 떨어지네 나이스아 밤이 괜히 척 체커랑 뛰지 살이 섬유 애니메이크형 봉킹 응, 웰? 네 예, 확인해 보라고. 아. I will check was. 얘네 있는 거예요? 베이팅 하는 거 같은. 몰라. 베이팅 하는 거 같은데. 방금 나 방금 방 방금 방 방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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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방아방 컴백 컴백 컴백. 사스 사스 싸스 사스 사스. 빼줘. 뭐야 우리 누구 죽었는데 저기 밤마시는 분? 어, 아 오컬트가 어쿨트... 어, 죽었구나. 그 t 싸우는데 자네들아 p t 잡 l l 주 i l l t 잡 l l till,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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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t 로 l l t i 로 l till, t i 스 l till, till, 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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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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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온다. i nice ah, me five four three two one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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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come back come back come back 조심. 아, 피밀리노. f r o n t Don't come. Wait, w a 한번 I'm on the n 어 m b e r of number of number of number of 이스트 쪽에 숨었어요. 온다 온다 온다. 표리 나이스. 표리밤. 아. JBL 표리밤 뜯어놨다. 웨이트. 에? 웨이 인게이지 레디. 샬로5 4 3 2 1 샬로우 어, 인, 오. 어. 오, 오. 음. 오, 오, 네. 아. 오. 이 근데 뭔한 마리 죽었어. 오, 나이스. 나이스. 이거 둘리 <laughs> 해줘요, 다들. 리비 옆맵에 깃발 올렸어요? 할수없 <laughs> 어렵죠. <laughs> <어쩔 수 웃음> 아니 트리비 노스에 올린 거예요, 노스에 아오케이괜찮아아 오케이. <laughs> 여기 그냥. 위 있네. 어블라 조그만한 거 갱인가? 안 보인 깃발만 올리고 팀저다 조심. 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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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온 1, 2, 3, 4, o n 3 20, 21, 22, 23, 2미 25, 26, 27, 2리2리2리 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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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28, 29, 20, 퓨리 퓨리 23, 24, 25, 26, 27, 28, 29, 2리 21, 22, 23, 24, 25, 26, 27, 28, 29, 20, 21, 2 o 23, 24, 25, 26, 27, 28, 29, 20, 21, 22, 23, 2 5 0 저 계속 상대 본대 에 들어오면 나이스 집펜할게 나이스 에너 지 쉐이퍼. 샬롬 5 4 3 2 1 샬롬미 샬롬미 아 가비 원모 짜증난다. 이쪽에 이쪽에.데이스 스테벌라이징. Careful, e 데이 데고는 engage m 앱으로는 포션앤 카운터 레디 카운터 헤드 버팅 레디 인 사우스 케어 사우스 케어 사우스 사우스 어 사우스 케 사우스 케어 사우스 끌어와 봐요 사우스 에프터 클릭 하루 5 4 3 2 1 사우스 오브 더 사우스 오브 더 사우스 오브 더아이스9시 컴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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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근데 콜로 병 앞에서 가만히 있는데? 저러 게레붙지 하는 거 이게 고 그것도 힌인이안 좋네. 예, 뒤로 밀려. <끄러> 일러... 어, 앞에 있 있고. 아, 쌍가비. <끄러> 아, 아, 다시 백기이요 음. <끄러> 이거 여기로 나, 나, 내, 앞에 사우스리터로 당겨 보죠 한번. 대기. 거기서 그냥 왔다 갔다 계속해요. 음. 인업좀 인사이트 a 업좀얘 얘네 위로 가는데몇 명? e 음. 아. 수리 수리. i 마 u r 아 나? 아직 아직 a 비아 다시 시시 i a 다 다시 o v e Aji, 들 j i Aji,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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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다시 야 이제 다시 왔다. 8 4또 끼고 왔네? 두번 죽었어요. 두번째가어요두번더에서요두 가세요. 두번더가요두번더요요두번더 가세요. 두번더 가세요. 두번더 가세요. 두번요가세 가세요. 나가요두번더가세 가세요. 가가 절대 안나가야돼 이런거 나가주면 버릇 나빠져 죽으 <laughs> 주무시는데 여기? 얘네 네, 투 스크린? 그냥 베이팅 중 디펜스 들어와 <laughs> 뭐해 거기서 <laughs> 펜스가 8.4한테 1대1 이기면 내가 맞서 싸울게 <laughs> 오토스피블라어 뭐지? 저거 스카우터 네 저거 보고 올게요 웨스턴? 어... 아이36 네. 36 36 웨퍼 네, 깃발에서 홀드 중. 외파 36 오케이. 네, 무서워. 싸워 보자. 왔어요? 아이 바로 앞에 왔어요? I think, I think they are not near y e a If they near, we don't okay. 저사석 내려가고. s c o 요 t They f i g 파 말타 있어요. western f o r a d going 그대로야 CCTV 빼고 빼고 있어 CCTV. okay. s 리로쭉 뺐어요. t a t n t h is one that is e t h is one t a t o t h is one that is one that is e t h a is t t s e h e t h e t h t o e t h a i one t h s one t h a s e t s t is o n a t i o e s one that i o e s one that is one s one t a is t h a is o n t t o h s e t h a is one that is one i n e t s one t h a is e h t is n e t is o n h a t o n h a t is one that is one that one h s o n t h a one s o n t h a s one h s one t h s is o n a n e t h s is o n a n e t h a e t e t is h t i n e t is h t o n a t o n a t is is a t i e t h t e t h a o n s h e e t a n e t one s o n t h a one s o n t h a one s o n t h 에 예, 턴턴 턴. 어, 턴턴턴 데이터 백 데이터 백. 클렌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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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클렌징. 카이딩 카이딩 카이딩. 도스 오픈 슈즈 오픈 슈즈. 오픈 슈즈 오픈 슈즈 오픈 슈즈 오픈 슈즈. 오픈 슈즈 오케이홀홀홀 메이크 다인. 샬롬이 5 4 3 2 1. 샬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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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샬롬. 킬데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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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포킹 눕. 킬데스 포킹 눕. 올 컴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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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컴백. 근데 콜 이름 뭐예요? 그립키 친구인가? 아, 그립그립웨 오케이 오케이 컴백 노르스 컴백 노르스 컴백 노르스 컴백 노르스 여기 MC 건너 이스트 MC 건너 이스트 컴백 노르스 컴백 노르스 홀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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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웨이트 제 CCTV 가 볼게요. 웹파 저기서 보고 있어요? 응 <목소리> CCTV 에 웹파 말타고 CCTV 지금 굴다리 이스트에서 디스마운트에서 웨스트로 오고 n t go. Come now. CCTV. Ah, c 거 이거. t v p 았다 r e b 이 g a s Cool. Okay. Wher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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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w 파 올라온다 h e 이 e Where? w h 핑 r e 핑 h e r e w h e r 웨 Wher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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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w h e r 북쪽으로 피잉이 왔어요 CCTV 응 동구 이 동구 다시 사우에 내려가고 있어요 응 동구 사우드 홀딩 힐 CCTV도 다시 컴 이스트로 갔어요 어 잡지를 너무 많다 사우드 블럭 몇 파? 더저기까못 내려가요? 응 안가도 돼이 라인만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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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봐주면 돼이스파스팅업응 웰파 사이로 도는 것 같은데? 사이로다 CCTV 마운트 업해서 노 o r t 로 워킹 오케이 외파... 파사이에 있어요, 물다리 건너편 응 여기서 티마 o k a 스 c o 시 e 파 내렸다 웰파 물다리 건너온다 저 위에 블록 조그만 거 와요 알아 알아, 왔어 <목> <우리>, 올드 올드 <목소리> 컴백 널스 컴백 널스 컴백 널스 앞에 웰파 바로 앞에 파 노스 비케플 스몰블아 에파 지 물다리 해도요. 음, 스컴스 박았어. 오케이, 컴스컴스 노스 c 티 t 비 물다리 건너 노스 시티티비. 노스? 물다리 건너편 노스. 건너편 아, 오케이 오케이 컴 컴. c 티 t 비랑 에파랑 지금 맞대고 있어요? 음. 지금 웨스턴 꼬리야 여기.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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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It's five, f 노노노

돈, 돈 피하리 돈 피하리 돈 피하리 컵넬시트 워킹넬시트 워킹넬시트 한껏 써요 바로 워킹넬시트 워킹넬시트 쿨 말이죠? 쿨한번 말이죠? 워킹넬시트 워킹넬시트 박았다 크게 다널시시트 바로 컴널시, 워킹, 인사이드 프로, 인사이드 프로, 워킹, 높이 높이, 높이 높이, 엄청 높이, 반 무조건 무다 three, two, one, omiaomiaomiaomiaomia, 채비 클램, 나이스, 쿠시, 컴백 컴백 에스, 컴백 에스, 컴백 에스, 컴백 스브셋아니올 계속 올라, 계속 올라, 아, 아, 그래. 계속 올라, 아, 안다고, 인사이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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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인드인드인드인드인드인이드인드인이드 인사이드, 인이드인사드 o 르 a y 트 o o r c 스 t y d o 워킹 워킹 t y 5, 4, 3, 2, 1, k 즈 l l the bus, 나이스! l the c c t v close, c l o s 컴백 컴백 노스스트 스테이 하고 있는 건 들었고, 사우스위스트는? 컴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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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파인드 크라운 파인드 크라운 에브리언 파인드 크라운 에브리언 파인드 크라운 에브리 파인드 크라운 컴백 정보가 안 들어잖아, 브리핑 저 아, 와, 저 빠지는 거지 올라가요, 지 올라가니? 그 말이 컴사우스에컴사우스에컴사우스에사우스트업에서 가는 쪽 채싱 다는 건가? 마운트에서가져 저기 빨리 사우스위스트 블락 음, 마운 지금 본대 여기서 내려온다 천천히 컴퓨터 테리 컴퓨터 테리 존나 맛있게 먹었죠 그저님들 개씨발 저기 시즈보이 있던데요? 시체 있던데? 끝 맛있었다 아 천천히 내려오는 중 여기 응. 헤드 아니다 멈췄다 아직, 아직 내려오는 중 여기 아, 잡질이 너무 어 트레이드 배틀 그 나온 트레이드 배틀 마운트 입 부여 해구지 아이템. MC here. 응. Mm -hmm. no. I can see I cannot see your ping. 잠시진 아. 다시 그 아까 그 아. 원도기로 가는 중. 레벨 체크도 같이 해줘항상 Yep. Yeah. 베스턴 파라다이스 14랩. 응. Mm -hmm. 핑 핑해서 MC 27. 레벨. 진 28. 음, 어 파가 이렇게 폰데요. 루파, 지금, 월파 15, 마운터. 14, 14. 저 누구랑 싸우는 건데, 저기, 이스트는, 그러면. 컴백, 컴백. 이스트, 그냥, 잡지 시, 시. 사우스, 시, 이스트, 시. 저 빅블랍이 또 뭔가 있나 본데, 어, 하다가. 진 애들 잡지를 잡는 중이에요, 헤드 여기. 음. 제가 이, 이, 이 핑이 <laughs> 누가 있나 보다, 저기. 잡지 애도 엄청 많아가지고, 블랍, 조금만 블랍 잡지일 수도 있어요. 올라오나? 진 여기 스테이중 음. 이스트로 빠진다. 이스트로지가능 중. 음. 핑계 준 리스트. 오케이 이제 우리는. 원터. 이거 저기 누구지? 온마이드 분들이 네. 그 루팅 아이템 트레이드 좀 받아서 굴리에 넣고 올수있으려나저 루팅 아이템 많아서 살건 뺄게요. 응. 음. 스블지다 빠지는 그... 중애들 다 빠진 중이야? 마운트 업! 마운트 업! 마운트 업! 노노노, 안해야될것 같아요. 아, 근데 네. 알겠습니다. 살짝만 기다렸다가 가셔야 될것같 응. 싸우는 건지 뭔지 모르겠어요. 저 이따 빠졌어요. 노스에 웨스턴 블럭. 응. 아, 다시 온다. 다시 온다. 커미 사이, 커미 사이. 음, 홀 왔다. 디마, 바로 앞에. 핑. 디스마운트. 응. 웨스턴 노스 쪽에 2 0랩 우리. 예, 리그로갈 거야, 아마 음. 웨스턴. 해도 여기, 빈. 음. 아까 그 자리 다시 오는 중. 건널 수, 건널 수. 우리 업차 10분. 네. 다 와줘야 돼? 백트라인. Same, same, same fight. Okay. Be careful f r o n a n our bombs o Okay. 저희 위에 블 있어요? 아, 음 알고, 아, 알고 있어, 있어. 있어. 앞에 보론 하나씩 깔아주세요. 오갱이 혹시 자리 많이 나오십니까? 저트 테이텀. 던 다른 빌라 봤어요? 저 여기 융이 형. 노스. 노스 벽 쪽에. 저팔리스타 저 지금 진마운트업해서아 확인. 나온. 저고로 사람들. 핑 사우스. 아 푸드 하나 더 들고 올걸 세이브래. B. 에사우스로쭉 빠져서 사우스 있어 친해. 오케이. 형이 돼지고 어. 괜찮아요? 위아프 없다. 아이스 컴널스, 컴널스, 위 파이드 웨스턴 파라다이스. 예판 왔나 노스에 저거 그지? 네 네, 웨스턴 파라다이스 CCTV가 그냥 쭉 빠지는 중? 네 미래 미래요. 에휴 어디로? 아머나 웨스턴 파라다이스 34요? 볼란? 네. 이제 풀보롤리네 절대 필드에서 하면 돼. CCTV 나갔는데? It's Montop. Montop, find me, follow me, follow me. We bring one more puddle in banking first. 네, 저부터 할게요. 저 오. 오게...